Snow downside to aiming high Spread your wings around and fly Snow upside to aiming down To you wear your jewels without a crown yeah, Up and down, up and down we go High and low, high and low we go yeah, Up and down, up and down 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군인 오빠들 화이팅. 국군 장병 여러분 힘내세요. <laughs> 군인 오빠들 힘내세요 화이팅. <laughs> 군인 아저씨들 힘내세요. <laughs> 국군 장병 여러분 화이팅. <laughs> 대한민국 군인 여러분 화이팅. 군인 아저씨 힘내. 안녕하세요. 36사단 군악대 남자친구를 기다리고 있는 대한민국 공신입니다. 국군의 날 축하드리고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항상 응원하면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군장병 여러분들 덕분에 나라가 안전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늠름한 남자의 모습 너무 멋있어요. 항상 힘내세요. 사랑해요. 충성!